네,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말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말띠와 잘 어울리는 띠. 자, 그 범띠, 양띠, 개띠가 있죠. 그리고 무난한 띠로는 용띠, 뱀띠, 원숭이띠, 닭띠, 돼지띠입니다. 그리고 또 만나지 말아야 할 인연, 쥐띠, 소띠, 토끼띠, 그리고 같은 동갑인 말띠. 예, 말띠끼리는 어떨 때는 친구간에도 힘들다고 해요. 자, 나이별로 보자면은 <clears throat> 2002년생 말띠, 2003년생 양띠, 2004년생 원숭이띠, 2005년생 닭띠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90년생 말띠는 86년생 범띠, 92년생 원숭이띠, 93년생 닭띠가 좋아요. 그리고 78년생 말띠, 예, 78년생 말띠는 76년생 용띠, 77년생 뱀띠, 80년생 원숭이띠, 81년생 닭띠가 좋아요. 예, 그리고 66년생 말띠로는 70년생 개띠, 62년생 범띠, 71년생 돼지띠가 좋다. 네, 그리고 54년생 말띠는 53년생 뱀띠, 52년생 용띠, 그리고 나이 차이는 많이 나지만 46년생 개띠가 최고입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가장 좋은 띠로 보자면은 2002년생 말띠는 2003년생 양띠가 좋고요. 90년생 말띠는 86년생 범띠가 좋아요. 77년생 말띠, 예, 81년생 닭띠가 좋고요. 66년생 말띠는 70년생 개띠가 좋습니다. 54년생 말띠는 46년생 개띠가 좋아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66년생 말띠는 65년생 뱀띠와 약간의 성격 차이는 있는 것 같지만 뱀띠를 만나면은 그래도 운은 아주 크게 상승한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은 말띠에 대해서, 말띠의 좋은 인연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